안녕하세요. 유금농산입니다. 오늘이 24년 벌써 2월 2일이네요. 어제 오후부터 내린 눈이 저희 장독에 이렇게 쌓였습니다. 쌓였고, 저기 저희 소나무에도, 여기 고로쇠나무에도, 앞에 보이는 산에도 이렇게, 이게 몇 년 만일까요? 눈이 이렇게 온 지가. 온 들이 하얗게 이렇게 보기가 참 좋네요. 눈이 뭐 그렇게 많이 온 건 아닌데, 지금 여기 저희 집 앞에는 아침에 이제 쓸었고요. 여기 지금 눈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제 손이 손가락 한 개 몇 센치 될까요? 한 10cm까지는 안 될 것 같고, 나이가 <laughs> 들었지만 그래도 옛날 생각나고 오랜만에 이 눈이 이렇게 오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 저희 구독자님들 이렇게 눈 구경하시라고 제가 아침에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여기 보이는 제 피나무, 자두나무, 벌써 새들도 펄펄 날아다니고, 뭐 하얀데 뭐 먹을 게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저 밑에는 저희 집 앞에 또랑, 여기 저희 집 풍경입니다. 여기 소나무, 말 그대로 산동네죠. <laughs> 요거는 저희가 깻잎 삭혀 놓은 것들 요 안쪽에 하고, 저 마당 앞마당에 하고, 파란 비드럼통 보이는 게 다 저희 깻잎 삭혀 놓은 것들입니다.
저기 보이는 게 이제 저희 태양열 온수 열판인데, 태양 열판인데 <laughs> 지금 눈이 와가지고 세 개 다 하얗게 가려졌네요. 오늘은 온수 한 방울도 못 쓸 것 같아요. 요거 지붕은 제가 올가을에 제가 직접 우리 처남하고 둘이서 비 올 때, 눈 올 때 여기에 메주 널고 뭐 가마솥에 불 떼고 할 때 젖지 말라고요. 지붕을 직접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저희 집을 한 바퀴 뺑 돌면서 요렇게 찍었고요. 저 위쪽에 게 저희 이제 저온 창고, 그 위에도 창고, 뭐 저 앞쪽에는 또 저희 집 옛날부터 있던 하우스 앞에 보면은 이제 장독 9개 묻어놨는 데고, 여기는 보이는 거는 된장 항아리, 된장 간장 항아리입니다. 또 저희 젓갈은 저 위쪽에 저온 창고 뒤쪽에 또 잘 보이실란가 창고가 있는데, 저 안에 보면은 또 젓갈을 담아놨습니다. 저 뒤에 보이는 게 칠보산 정상입니다. 해발 800, 800 뭐 10인가 나올 거예요 아마. 참 산골에서 살고 있죠. 여기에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<laughs> 살고 있습니다. 여기 새소리도 나고, 하여튼 뭐 나중에 여건이 되시거나 이 길로 지나시는 분이 계시면은 뭐 들려서 커피 한잔 하시고 가세요. <laughs> 지금 제설차가 제설 작업하러 올라왔네요. 예. 자, 눈 구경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